선생님들이 정말 잘 체계적으로 관리해 주셔서 공부가 더 잘 되는 거구나. 그래서 더욱더 믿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강안교육 윈터스쿨에서 공부하게 된 예비고3 김태인입니다. 타사의 윈터스쿨 같은 경우는 원래 성적이 좋은 친구들을 데리고 좋은 학교에 갔다고 홍보하는 반면에 강안교육은 낮은 등급대를 가진 친구들도 좋은 학교를 갔다고 홍보하는 것에 더욱더 믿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. 친구들 간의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정숙한 분위기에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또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있을 줄 몰랐는데 이번 강안교육 윈터스쿨을 진행하게 되면서 집중력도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저는 윈터스쿨에 와서 처음 해보게 됐는데요. 저는 원래는 책상에 앉아도 몇 시간 못 버티고 한 10분, 20분 지나면 집중력이 흐려져서 일어나던 학생이었습니다. 하지만 윈터스쿨에서 지내게 되면서 순공 시간이 확실히 늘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당일 깨기를 통해서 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학습하다 보니까 항상 부분 부분 나눠서 학습하면 뭔가 좀 덜 끝냈다라는 생각에 좀 깊이 있는 학습이 부족하다고 항상 느꼈었는데 강안교육에 와서 당일 깨기 학습법을 통해서 학습해 보면서 그 과목을 심화 부분까지 하루에 다 끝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새벽 깨기 프로그램이었는데요. 왜냐하면 그 금요일 하루 탐구 수업을 하게 되는데 일주일이 지나면 내용을 까먹고 이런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 매일 새벽에 한 과목당 4문제씩 풀면서 다시 복습도 되고 또 제가 몰랐던 내용을 문제에서 나오면 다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도 적극적으로 동의하는 바라고 생각합니다. 면학 분위기가 정말 잘 형성되어 있어서 학교와 비교해보자면 학교에서는 이제 친구들과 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쉬는 시간 10분 대화한다고 해서 그게 딱 끊기지 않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아예 대화 자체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면학 분위기 활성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확실히 처음에 저도 강안교육 커리큘럼을 봤을 때 정말 빡세다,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관리해주신 선생님들이 정말 잘 체계적으로 관리해 주셔서 됐던 것 같고, 강안교육은 이제 1시간 10분 정도씩 수업을 하고 피드백 시간을 가지면서 당일 깨기 학습법을 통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공부량이 상대적으로 많다 딱 느꼈어 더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처음에는 그 대화가 안 된다고 했을 때 뭔가 답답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서로 대화가 금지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할 게 없으니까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대화 금지를 시키니까 이렇게 공부가 더 잘 되는 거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학생들의 가장 큰 기쁨은 밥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강안교육 급식은 첫날부터 너무 맛있어가지고 엄마한테 바로 전화해서 여기 밥 너무 맛있다고 만족한다고 말했습니다. 공부 잘하는 학생들도 와서 당연히 관리를 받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아무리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이라도 성적 향상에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